자, 여러분, 두 번째 게스트입니다. 우리 띵, 띵장 채널을 구독해주신 배윤미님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띵동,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반갑습니다. 어디 사시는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그, 저는 저기 되게 멀리 살아요. 충북 괴산이요.
괴산이요?
네, 거, <laughs> 잘 아시네요.
배추가 유명한 괴산.
거기 살고, 저희, 근데 교회는 저기, 그 서울 쪽으로 다녀요, 제가.
네, 그럼요.
음, <laughs>
본교회가 서울이신 거예요?
예, 원래는 이제 서울 온누리교회 다녔다가, 거기 청년부 있다가 이제 저희 엄마네 집이 충북 괴산인데, 또 왔다가 근데 주님이 또 거기 멀리 그 오늘이 다니는 건 아니고 거기 또 개척교회 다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나이는 마흔 넘었고요.
<laughs> 네네.
그리고 결혼은 안 했어요. <laughs> 그리고 장영 그리고 장영준 그 지금 용준 형제님 그, 그 나라 제가 사랑하는 마음을 좀 교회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이 그때 주, 주셔가지고 거기 토요일마다 저는 가거든요.
그러시구나. 제, 네. 네. 어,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뭐지? 아, 저게 뭐지? 아, 그 용주님 그 뭐지? 그, 어, 거기 광화문에서 이렇게 찬양할 때 가- 가끔 제가 봐요.
네.
그런데 찬양할 때 그 뭐지? 저번에 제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느냐인가? 뭐 그거 해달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거 해주셨잖아요. 근데 그거 조금 얘기해도 되나요?
네, 맞아요. 네, 그럼요. 지금 이 시간에 말씀해 주십시오.
아, 예, 예, 예. 예.
배윤미님의 타임입니다.
<laughs> 아니, 이제 주님 말씀하시면 그 찬양은 해주시고요. 근데 간증은 그거 아까 너는 아느냐가 그거 조금 할게요.
네.
그거 뭐냐면 저기 어, 며칠 전에 이제 사람들이 다 들으니까 이제 기, 길게 하면 안 되니까 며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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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스러워가지고.
아니요, 길게 하셔도 됩니다. 네.
며칠 전에 조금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아, 주님을 믿지만 조금 힘든 일이 있어서 주님한테 어, 제가 차라리 저를 좀 데려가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했어요.
음, 네.
제가 기도할 때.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바로 회개했어요. 근데 그날 아침에 막 교회 가려고 그날은 원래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제가 일찍 가거든요. 근데 그래서 광화문에서 거기서 이제 기도하고 거기 있다가 교회로 가요.
네.
근데 저기 뭐야, 그날은 주일, 이번, 얼마 전에 주일날에는 주일날 아침에 갔어요, 제가.
네.
근데 그 찬양을 그때 제가 그 찬양 진짜 몰라요. 근데 그 용준 형제님이 그 찬양 거 광화문 거기서 계속 하시더라고요. 저번 어, 몇, 며칠 전에 하셨죠, 그죠?
광화문에서요?
아니, 아니, 광화문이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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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청와대, 청와대에서 하셨죠, 그죠?
광야교회?
그 찬양.
어떤, 어떤 찬양?
너는 아, 너는 아느냐.
아, 그쵸, 그쵸.
그, 근데 그걸 들었는데, 어, 이런 찬양도 있구나. 처음 알았어요. 근데 제가 마, 그 말, 이렇게 말하다 이 말하다 저, 저 말하다 죄송한데요. 근데 지-, 그때 내가 사-, 하나님 저를 저기 힘들게 있어가지고 저를 먼저 데려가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바로 회개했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주님이 그날 며칠 전에 주일날 이 가슴에서 계속 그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이, 그래서 이, 이게 뭐지, 뭐지, 막 바쁘게 막 준비하는데, 교회 가려고 준비하는데, 이 가슴에서 계속 나와요.
아,
그래서 아, 이게 뭐지, 뭐지. 근데 갑자기 교회 가려고 이제 친구가 차를 끌고 왔어요.
네.
근데 갑자기, 아, 맞다. 이거 내가 너를 아니야. 이, 이 찬양이지. 근데 그 내용 가사가 내가 너 때문에 내 생명을 줬고, 근데 그 친구가 차를 갖고 오는데 막 눈물이 막 폭포수같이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 내 생명을 주신, 주시고 내가 나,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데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그래서 괜히 눈물이 막 나고, 그리고 그 찬양이 너무 귀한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 요즘에 계속 주는 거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네가 그런, 그런 마음을 가졌냐. 그래서 내가 너를 지금까지 인도하고 이끌지 않았냐. 그래서 뭐 그런 것까지 다 생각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바로 회개는 했어요. 제가 뭐 절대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한테. <laughs> 근데 그래갖고 그걸 용준 형제님한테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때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음날도 계속 듣고 또 듣고 계속 그랬거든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갖고 예, 너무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훈련이 좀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고난일 때는 후-, 기도를 조금 이렇게 늦게 들어주고 일찍 들어주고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주님이요.
네. 네.
근데 요즘에는 빨리빨리 <laughs> 들어주시는 거예요. 용준 형제님이 그 찬양 불러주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해요. 제가 기도할게요. <laughs> 그리고 저, 그리고 저번에 간증 들었어요, 제가.
네, 아유, 네.
용준 형제님 건데 막 음식을 먹는데 그걸 들었는데 이 학년 때 엄마 아빠 이혼하셨다며요.
네네, 맞아요.
아, 그때 진짜 엄청 많이 울었어요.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 찢어질 것 같고 막, 아, 진짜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
그리고 엄마 아빠가 자녀들한테 말을 못한 거잖아요.
네.
어리니까. 그래서 그 나중에 얘기했다 그랬을 때, 아, 진짜 마음이 남의 얘기 같지 않고 <laughs> 마음이 너무 아프고, 아, 진짜 저희도 엄마는 아직 안 믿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기 동생들은 다 믿어요.
네.
그래서 마음이 아프고 저기 하나님 안에서 우린 다 형제 자매니까. <laughs> 그래서 그 나라를 위해서 하시는 그 젊으신 분이 저는 나이도 많지만 너무 이렇게 보기 좋고 아름답고, 그래서 이게 가끔 띵 이거 이거 지금 요즘 청와대 용준 이거 이거 화면 하시는 거 보고, 아, 정관훈 목사님도 너무 순수하신데 거기 계신 분들은 다 순수하시구나 해서 너무 기뻤어요.
<laughs>
<laughs> 그 제가 너무 말이 길어서 너무 죄송해요. 그래서 아, 쑥스러웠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은혜스럽고, 그, 원래 그리고 그 찬양이 저는 그, 어, 너는 아느냐 이 곡이 정말 우리 배윤미님을 위한 곡으로 지금 딱 느껴진 게 뭐였냐면은 이 곡 자체가 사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광야대, 광야, 광야대, 야, 뭐, 광야대, <laughs> 청와대 이 광학교에서 이거는 좀 부르기 힘들겠다라고 지정했던 곡이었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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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음. 어, 그랬어요?
어, 사모, 근데 사모님이 갑자기 그걸 하자고, 저는 뭐 군소리 없이 네, 알겠습니다, 사모님.
예, 예. 어, 어, 신기하다.
그렇게 하죠.
예,
네, 근데 이 곡을
예.
먼저 얘기 꺼내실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어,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딱 오실 때 이거를 또 최근에 주여 아버지 너무 감사하네.
예. 그래서 제가요, 저, 용준 형제님 죄송한데 거기 그때 몇 주 전에 그거를 계속, 계속 반복해서 부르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걸 아무리 찾아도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찾아서 그, 거기 지금 청와대 용준이 거기다 올려주시면 안 돼요? 제가 계속 듣게.
아, 아, 너는 아느냐?
그거 못 찾, 못 찾겠어요. 그래갖고, 아, 진짜 어딨지? 계속 기도하면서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내가 너무, 그, 저기, 용준 형제님 노래가 그 노래랑 너무 좀 잘 어울리고, 음, 좀 목소리가 되게 감미로우시잖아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
감사해요. 참 그렇게 와주셔서.
전에보다 더 기름 부음이 조금씩 더 임하시는 건지 더 은혜로우신 것 같아요, 갈수록.
다들 많이 그렇게들 말씀해 주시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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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말 주님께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 예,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부어주시는 나라 사랑하시고 주님 뜻대로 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죠?
<laughs>
<laughs> 아니, 정관우 목사님, 네, 교회 분들은 다 이렇게 조금 다 남다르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예.
그만큼 다 내려놓습니다. 정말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기도 하고, 정말 여러분들, 저희 교회 모든 스태프들이 정말 다 저희 교회 전도사님, 대부분 저희 교회 전도사님들이세요.
아, 네, 예. 어, 그래요?
자기 가정 또 삶 전부 다 내려놓고, 전 오히려 그 전도사님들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우고 그 자리 가운데 나오셔가지고 계신 분들, 그러니까 앞에 서면은 내가 은혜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음, 어, 그렇구나.
어, 여러분들 막 저한테 막, 아우, 은혜 받아요. 찬양 은혜 받아요. 그러시는데, 저는 그렇게 인사해 주시는 분들 때문에, 그 분들이 더 제가 더 은혜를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렇구나.
네, 그래도 이렇게 어떻게 많이 떨리실 텐데, 인터, 은혜, 인터뷰 응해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 네,
음, 음, 음. 네. 아, 그리고 저, 그리고 이 얘기만 할게요. 아, 제가 토요일마다 갔잖아요, 거기.
네,
목사님, 정원 목사님 막, 뭐, 막 외치시고 그러잖아요. 근데 막 제가 토요일마다 가는데, 거기 가서 특별히 막 속으로 막 계속 기도하고 막 그러거든요. 사람들 보더니 빨리.
네,
근데 무지개가 두 번 뜨셔, 두 번 떴다면서요, 거기.
네.
그죠? 근데 막 기도하는데 제 마음에서 막 주님이 정말 기뻐한다. 너가 여기 와서 기뻐한다. 막 이러는 것 같아요. 막 속에서.
음,
그러고, 아, 나 정말 기뻐하구나. 내가 진짜 시골에, 구석, 시골 구석에서 멀리서 가는데.
<laughs>
그래서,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 보잘것없는 저가 이렇게 왔는데도 기뻐하시는구나 그래갖고 엄청 기뻐.
주여 아버지 감사하다.
음, 그래서 저도 사랑제일교회 목사, 정관호 목사님과 거기 성도님들 때문에 너무 감사해요.
네.
진짜 정관호 목사님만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저희 전도사님은 정관호 목사님 찬양만 들으면요, 그 기름 부음에 나- 너무 눈물이 난대요.
음, 맞아요.
저희 전도사 여자 여자분이거든요. 저희 전도사님은 눈물이 나고 기름 부음이 많이 흐르신 <laughs> 나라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 같대요.
네네. 음, 맞- 너무 그- 영은 통하니까 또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음, 음. <laughs> 네, 네.
아, 정말 제가 그리고 또 그 지금 괴산에 계신다 그랬잖아요.
음, 네, 네네네.
어떻게 이거 또 하나 간증이 될 거나 모르는데 어쨌든 제 그 괴산을 어- 왜 알게 됐냐면은 저희 교회에 이제 각 교회마다 김장철을 김장철이 있잖아요.
음, 네. 어, 예, 예, 절임 배추.
예. <laughs> 맞아요. 그 절임 배추를 저희 저희 교회 원년 멤버 중 어떤 전도사님이 이제 그 괴산에 가셨는데 거기서 이제 그 절임 배추를 하시는데 거기를 농활을 갔었어요.
어, 예. 어,
거기서 농활을 가면서 배추를 한번 절여보고 그걸 이제 교회로 공수해 오는 그 일을 잠깐 해봤는데 와, 그 배추 따고 절이는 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진짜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배추 깎아가지고 어, 야, 진짜 그래도 와, 어떻게 괴산하니까 또 생각나네.
맞아. 네. 맞아요. <laughs>
안 그래도 집사님들 연락 왔었는데.
어, 그래요. <laughs> 원래 서, 서울에서 저희 교회도 여기서 그 계산해서 맞춰가지고 이렇게 매년 보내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아, 그러시구나.
음, 제가 소개해 주셔가지고.
<laughs> 어쨌든 네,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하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혹시라도 제가 가면요, 인사해도 되나요?
그, 네. 아유, 그럼요.
갔던 것 같아요.
우리 띵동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그냥 띵동띵동 몇 번 외쳐주시면 제가 제일로 크게 인사할 겁니다.
<laughs> 알겠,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기, 음, 기, 음, 예, 기도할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너무 감사드렸고요. 이제, 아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또 원하시는 곡은 주님 말씀하시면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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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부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리고 용준님 그거, 그, 그거 전에 그, 너, 너느냐 아느냐 그거 좀 찾아서 거기 띵장에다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 곡 나가, 네. 네네, 그거 예전에 그거 했던 게 언제 했던 건지 알면은 편집해서 올려드릴 수 있는데 안 되면, 네, 안 되면은, <laughs> 네, 안 되면은 제가 따로 해서라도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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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억이, 예, 예, 몇 주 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불러서. 예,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먼저 끊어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두 번째 인터뷰도 잘했네요. 우리 배윤미님 원하시는 곡은 주님 말씀하시면이고 또 따로 요청해 주신 게 너는 아느냐. 야, 이거 조나단 목사님이 부르, 그 추천하지 부르시고 추천하셨던 곡이었는데 이게 야 어떻게 정말 주님이, 그리고 배은미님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셔요. 그 증거가 이 찬양에서 나옵니다. 정말 이거 사모님도 나도 어떠, 아 이걸 어떻게 불러볼까, 이거 어떻게 살려볼까 했는데도 너무 끄는 음이 많아가지고 아 광야교에서 힘들겠다 힘들겠다 했는데 갑자기 사모님이 감동이 오셔서 이걸 하자고 하셨거든요. 정말 이 짧은 시간에 그 은혜 나눌 수 있는 간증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컨텐츠 좋다. 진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저도 힘이 나고 은혜스럽고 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가 너를 살리려 나의 생명을 주었고 내가 너의 수치를 씻으려 나의 생명을 준 것을 너는 아느냐. 나의 은혜를 얼마나 알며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 내 사랑의 노래를 너는 아느냐.